네, 형님들 안녕하세요. 항꾸라 항아리의 꿈꾸는 라디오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육일 열한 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열두 시에 진행하려고 했는데 오늘 볼방송이 많다고 팬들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조금 빨리 아, 진행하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그냥 제가 할 게 없어서 검은 배경에다가 시작했던 라디오가 이렇게 고정 컨텐츠가 될지 생각도 못했는데 다시 한번 어, 응원해 주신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의 게스트는 어, 요즘 굉장히 잘 나가고 있죠. 어, 항엔터 멤버 소속, 소, 항엔터 소속 멤버인데요. 배틀그라운드에서 이제 뭐 드립력이나 침투력, 그다음에 목소리 이런 걸로 이제 가장 많은 고정팬을 확보하고 있는 BJ 상어녀 한번 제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BJ 상어님 일단은 어, 굉장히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저 이제 방송한 지 얼마 안 된 그 오백 시간 이제 막 넘은 어, 최근에 베스트 BJ 신청한 신입 BJ 상어녀입니다. 주로 배틀그라운드 방송이랑 입으로는 이제 스팀 방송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왜 웃으시죠?
일단은 아니 아니요, 그냥 귀여웠어요. 오늘 일단은 저희가 선곡을 하는 모든 곡은 이제 BJ 상어녀님이 준, 준비해주신 곡이기 때문에 일단 노래 틀고 지금부터 이제 편하게 어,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죄송한데 저, 좀 어색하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근데 그거 시- 네. 저요? 저는 괜찮은데.
네.
근데 그거 시청자분들이 추, 그 추천해주신 노래도 같이 틀어주시죠?
네네, 그 저한테 주신 선곡을 제가 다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어요.
네네. 아, 일단은
왜 이렇게 어색하세요? 진행하시는 분이?
아, 저는 편한데요.
아, 진짜요? 아닌 것 같은데?
네네. 아니요, 아니요. 아, 근데 이제 워낙 우리 평소 컨셉이 서로 약간 치고박는 컨셉이라서 뭔가 이렇게 디스 없이 하려고 하니까 약간 어색한 느낌이 있는데, 아, 그래도 이제 그럴까?
아, 그 반말로 할까? 그럴래?
아, 그러자. 반, 반말로 하자.
어, 그래, 반말로 하자.
알겠다.
그래. 응. 궁금하신 거 혹시 있나요?
아, 제가 불러볼게요. 일단은 상어님. 아, 상어야.
응? 응?
이제 너 같은 경우에는 방송 시작한 지 진짜 얼마 안 됐잖아. 정확히 언제 시작했어?
네.
정확히 작년 십이월인데 십이월 이십 일 이후인데 제가 정확하게 언제 시작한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작년 연말 딱 십이월 때쯤 그때 한 거네?
이게 저도 생각, 어, 네, 그때 시작해서 이제 하다가 이게 그 전에 쓰던 방송국이 부모님 명의였어요.
어, 어.
부모님 명의다 보니까 음, 불편해서 제가 새 방송국을 이천십칠 년 유월 삼 일부터 다시 이제 파서 다시 새로 시작한 거죠.
아, 어.
그래서 다시 이제 그때부터 하다가 이제 조금 몇 달 쉬다가 다시 방송 최근에 배틀그라운드 방송으로 새로 또 하게 됐어요.
나이가 몇 살이지, 올해?
저는 구십오 년생 스물세 살이요.
그러면 스물세 살인데 비제이를 하게 된 계기가 뭐야? 작년이었으면 스물두 살 십이월 달이었네.
그쵸? 그때 이제 그 오래 일 다니다가 조금 놀고 싶고 쉬고, 쉬- 쉬고 싶기도 하고 애들이 놀 때 나는 못 놀았기 때문에 이제 회사 그만두고 여행 가고 싶었었거든요.
응, 응.
막 그냥 놀고 싶어서 이제 그냥 편하게 지내다가 갑자기 제가 오버워치를 하게 됐는데 오버워치에 너무 빠지게 됐어요.
아,
오버워치가 제가 진짜 그때 잘하는 줄 알았거든요.
어, 어.
실력이. 그래서 이 내 실력을 뭔가 숨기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그런 마음으로 이제 방송을 시작하게 된 거죠. 근데 이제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아, 제가 잘하는 게 아니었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그 원래 본인 티어가 어느, 어느 정도였길래 네가 잘한다 생각한 거야?
그래서 음? 골드요?
확인이요. 아니, 그러면 그, 그 전에 어떤 회사를 다녔는지 물어봐도 되나요?
<laughs> 관종 관종 아니에요. 음? 아, 그거는 말씀 안 드리고 있어요.
어떤 관련인지도 말하면 안 돼?
네, 그거 말씀 안 드리고 학교랑 막 무슨 과였는지 막 그런 거 자세히 말씀 안 드려요. 이름도 전 본명도 말 안 했어요, 방송에.
아, 오케이. 헤어 디자이너 출신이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회사를 그만둔 계기가 뭐예요? 그냥 단순히 여행 가고 싶어서?
그만두 계기? 제가 돈을 좀 많이 벌어놨었었거든요.
얼마 정도?
그래서 이제
스물두 살에?
이천, 삼천, 거의 삼천만 원.
아, 그러면 그게 스무 살부터 번 게 아니라 그 전부터 조금씩 벌었던 거네.
그쵸? 한 열아홉 살 좀 거의 끝날 때쯤?
예. 야, 그러면,
그래서 이제 해외여행 다니려고.
그럼 다녔어요?
응.
그 여행을?
여행은 제가 싱가포르 해외여행을 한 번밖에 못 가봤고, 이제 그 뒤로 다니려다가 갑자기 방송에 너무 빠지게 된 거예요.
네. 아, 자,
방송에 빠지게 되다 보니까 여행이 조금 미뤄졌죠?
음, 그러면 결국은 여행은 싱가포르 말고는 못 가는 거네?
음, 싱가포르 뭐 가고는 못 갔어요. 해외여행.
어.
네.
그러면 이제 그, 이제 오버워치 할 때 시청자가 얼마 정도 있었어요? 그 당시에?
근데 그때 장, 올해 그 방송국 새로 파기 전까지는 한 오십 명 정도?
고정으로?
네.
어, 그러면 그때 뭐 힘든 건, 어,
그리고 최근, 어, 그때 힘든 거요? 전 힘든 건 방송할 때 없었어요.
어. 아, 그냥 항상 즐거웠어?
네, 그냥 항상 즐거웠죠? 따로 뭐 돈 벌려고 한 것도 아니었고, 그냥 내가 게임하는 걸 좋아하니까 그냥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한 거라서 지금도 별로 딱히 스트레스 받거나 힘든 건 없어요.
근데 사실 이제 네가 돈을 벌다가 이제 그런 금전적인 것들을 포기하고 방송만 하루 종일 하면 그 이제 아무래도 집에서 반대나 이런 게 있었을 때 그런 건 없었어?
음, 음, 음. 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놔두시는 편이라서 반대는 없었어요.
어, 혹시 그러면 집에 외동이야? 아니면
응? 저 외동이요.
아, 외동이구나. 그러면 그 너가 이제 벌어놓은 돈으로 이제 그 먹고 쓰면서 쓰고 싶은 거 쓰면서 나머지는 그냥 방송만 올인한 거네?
네. 그쵸?
수익은 아예 없었어?
응?
그래도 고정이 오십 명이면 수익은 있었을 텐데.
아니요, 수익 있었죠.
얼마 정도 벌었는데?
거의 이백만 원?
어, 한 달에?
이백만 원. 네.
그럼 그때도 얼굴을 공개를 안 하고 방송을 했을 때였어?
응, 그때 방, 방 공개 안 하고 있었어요.
어, 그럼 처음부터 그냥 목소리로만 이제 게임 방송하면서 고정 시청자 모으고 한 달에 이백 정도 이렇게 벌었었네?
네.
야, 그러면 그 정도?
근데 이제, 어, 그 정도, 근데 제가 한 거의 막 쩍, 새벽, 새벽 방송이었거든요.
음.
거의 밤부터 아침, 아침까지?
아,
근데 이제 새벽엔 사람이 되게 별로 없단 말이에요.
어, 어, 어,
막 삼십 명?
어.
근데 이제 그렇게 치고는 좀 그래도 많이 번 편이었죠.
그러면 너 그 전에 다니는 회사랑 거의 비슷하게 번 거 아니야?
음.
훨씬 더 적게 번 건가?
어, 비슷, 비슷하죠? 네, 비슷해요.
오. 아, 그럼 되게 재밌었겠다, 방송이. 네 스스로도.
재밌었죠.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스트레스도 별로 안 받고 돈도 막 벌고 그러니까 되게 재밌었죠.
음.
지금도 재밌고. 음,
그 이제 아무래도 네가 이제 나랑 그 같이 게임을 하면서 시청자들이 좋아해주는 부분이 너는 이제 생각보다 내가 볼 때는 내가 예측하기에는 너 아프리카를 진짜 많이 보는 편 같거든.
네.
어, 그런 건 어때?
아, 네. 저는 아프리카 방송 진짜 많이 봤고 옛날에 주로 이제 방송하기 전에는 철구님 그리고 유소나님.
음. 아, 그래. 어쩌지 왠지 나랑 나랑 같은 그 느낌이 났었어, 너한테.
음.
진짜로.
네, 근데 기뉴다님 방송은 잘 안 봤어요.
아니, 그건 뭐 나도 내가 방송하기 전에 철구 방송 뭐 봤으니까.
그,
아니, 그리고 너가 방송 하기 전에 내가 있었나?
아, 네.
그때 막 내가 방송할 땐가?
그 아예 이름을 몰랐어요, 기뉴다님.
네?
저랑 저랑 철구 스타 하는 것도 몰랐어요.
기뉴다님 아예 몰랐고, 어, 네, 몰랐어요.
그럼 그냥 철순이 출신이네, 철순이.
최근에, 어, 아, 그리고 먹방도 봤어요. 먹방에 이제 슈기님이랑 범프니.
아, 범프리카님.
그리고 이제, 어, 최근에 이제 방송한 후에는 배그 방송 위주로 보고, 기뉴다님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제가 그, 몇 월이지? 구월 달쯤인가?
음.
그때 그 막 오백 시간 노방종 방제 걸어 놓으셨잖아요.
어, 어.
오백 시간 노방종에서 제가 새벽에 방송하니까 이렇게 리스트 보면 거기 막 검정 고무신 틀어놓고 그거 봤었거든요. 그리고 아침 되면 항진마당 하시고.
어, 맞아, 맞아.
아, 이제 제목만 맨날 봤지? 제목만 맨날 보고 방송을 보러 들어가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유나 땅이랑 할 때 유나랑 저랑 알잖아요.
아, 어. 어, 맞아, 맞아.
오버워치 같이 했었으니까.
어.
그래서 유나랑 이제 아니까 유나랑 같이 하길래 이제 그때부터 어? 막 그때부터 이제 조금 방송 조금 봤죠?
아, 그러면 너 원래 철구 방송을 한 몇 년 정도 본 거야?
중간중간에 봐서 몇 년이지? 그 삼 년?
삼 년?
삼 년? 고딩 때부터 봤었던 것 같은데?
그래, 진짜 오래 본 느낌이 약간 나. 왜냐면 말하는 게 약간 철구 냄새가 진짜 많이 나가지고 저도 좀 놀란 적이 많았거든.
음, 오래 봤어요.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너는 네가 방송을 하면서 그, 그 전에 방송 봤던 게 도움이 많이 돼?
유나의, 음. 음, 아무래도 철구님 방송 보다 보니까 그 방에 제가 비로그인 유저였거든요.
어, 어, 비로근 유저.
그래서 중계방송 거의 본방을 <laughs> 들어가고 싶은데 중계방송.
어. 아, 지옥에 가 있었네, 지옥에.
음. 그래서 채팅창을 맨날 그 지옥 채팅창을 보잖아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좀 그때부터 멘탈이 조금씩 조금씩 저도 모르게 굳혀졌던 것 같아요.
음,
거기 진짜 거긴 진짜 지옥이에요. 거기 거기서 멘탈을 키웠죠?
너도 결국 중계방 출신이구나.
네.
어. 야, 그러면 그 뭐냐. 처음에 우리가 게임했을 때, 그때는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었어?
음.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방송을 같이 해봤었잖아.
처음에 이제 어, 그 전날에 제가 기뉴다님이랑 아 누가 물어봤었거든요.
어,
혹시 배그 BJ 중에 누가 하- 누구랑 한번 해보고 싶냐 해가지고 기뉴다님이랑 같이 해보고 싶다는데 다음날 기뉴다님 진짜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같이 하게 된 거예요. 근데 기뉴다님이 만나자마자 바로 저 세, 삼 코인 갈게요. 세 판만 하고 세 판만 하고 갈게요. 이랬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세 판만 하고 재미없으면 이제 다른 사람을 바꾸겠다 이 말이잖아요. 그래서 또 그, 그게 좀, 좀 맞잖아, 맞잖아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서 얘기해봐.
어, 그래서 그래서 아, 저 조금 슬펐지. 슬펐지. 그 어쩔 수 없는 거지. 근데 그게 재미없으면 당연히 응?
근데 그래서 그때 네가 기회를 되게 잘 살렸잖아.
네. 어, 근데 거기서 또 계속 대희 오빠도 그렇고 계속 지향이 언니한테만 계속 말을 거는 거예요. 뭘 시, 시킬 때도 지향이 언니한테만 시키고 말을 걸 때도 계속 어, 어, 그랬었지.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 왕따 같았어요.
아, 너 그때 첫날에 만나, 첫 만남에 되게 쌓인 게 많구나.
응? 아니, 아니, 그냥 그때, 그때 그랬다고.
어.
응.
야, 그러면 그 이후에 그래도 네가 나랑도 하고 뭔가 철구랑도 하면서 지금 사실 방송이 되게 저희 전성기잖아, 너한테는.
지금, 응? 네. 네.
약간 어때? 약간 오십 명, 백 명보다 갑자기 지금은 너가 막 진짜 많이 볼 때는 천 명 넘게 보고 이천 명도 보고 막 새벽에도 오백 명 이상 보잖아.
네.
어, 어떤데 지금?
음, 그 이렇게 막 잘 될 줄 몰랐고, 나중에 뭔가 또 막 시청자분들도 적어질까 봐 좀 걱정되기도 하고, 뭔가 재미없게 하거나 지루하면 왠지 모르게 좀 미안한 거 있잖아요, 시청자분들한테.
음. 어.
그런 거 느껴져. 딴 건 없는데.
아, 점점 이제 방송 진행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는 거네.
부담감? 어, 부담감?
어. 약간 그 부담감을 네가 없애기 위해서 뭔가 여러 가지 짜는 컨텐츠 같은 게 있어?
음.
아니면 뭐 다른 게임을 한다던가.
저 콘텐츠 근데 스팀 게임이랑 라디오 그런 거 말고는 아직 없어요. 근데 이제 유튜브 하게 되면 에이에스엠알이랑 아무래도 여러 가지 해봐야겠죠?
아, 그러니까 이제 방송적으로 말고 유튜브를 키우기 위한 에이에스엠알 이런 걸 하고 싶다고.
네. 그런 것도 하고 싶고, 스팀 게임도 지금 자주 좀 해보고 싶고.
어. 그러면 너 그 목소리가 사람들이 약간 좋아하는데 이런 목소리가 네가 좋다는 걸 알고 있었어?
음, 네.
평소에?
좋다는 거, 좋다는 말은 잘 안 들어봤고, 그냥 목소리가 애기 같다?
음, 좀 애 같다는 얘기.
애 같다. 어, 그런 얘기는 들어봤어요.
어. 그러면 너 혹시 그 이제 뭐 사람들이 사실 목소리가 이쁘고 이러면 되게 얼굴에 대한 궁금증도 되게 많이 느끼잖아.
음,
혹시 너는 뭐 캠 방송할 계획이나 이런 건 있어?
네. 캠 방송 옛날에는 원래 캠 같이 한번 해보고 싶어서 도전했었는데 그 이제 단발을 제가 잘, 잘라서 아 제가 머리 조금만 기르고 다시 킬게요 이렇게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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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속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했다가 이제 유월인가?
음,
유월에 갑자기 방송하다가 그 건강검진 했는데 항암 아 항암이래. 그 암 걸려가지고 그 시청자분들이 많이 모르시거든요.
음, 음.
육종암, 육종암이라고 희귀암에 걸렸었어요. 그래서 그거 항암 치료 받았었거든.
어떤 건데 그게 정확히?
그거?
음,
음, 원래 그 간암, 막 여기 장기에 암이 생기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뼈, 근육, 막 하여튼 장기가 아닌 다른 곳에 암이 생기는 거라서 그것 때문에 항암 치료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흔하게 걸리는 병이 아예 아니었구나.
어?
완전 특이한 병이었네.
어, 어, 희귀암. 어, 특이한 병?
어,
그래서 그거 치료를 하는데 그게 좀 그 암이 좀 심한 암이었거든요.
어,
그래서 항암 치료가 좀 많이 셌어요.
어.
초기. 음, 근데 암이 다행히 초기였긴 했는데 그래서 항암 치료 받는데 와 진짜 머리카락이 이렇게 많이 빠질 줄 몰랐거든요. 머리가 그냥 머리가 그냥 잡으면 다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삭발을 했지.
아, 그 항암 치료를 하고 나니까
음, 그래서 삭발했지.
그 뭔가 건강검진을 받게 된 계기가 있었어.
그리고 어?
갑자기 몸이 안 좋아서.
저는 원래 건강검진을 매년 받고 그리고 그 한 몇 달 전부터 막 피곤하고 그런 그런 게 있었어요.
음, 음,
되게 잠을 많이 잤는데도 피곤하고 원래 잠이 많긴 했는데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운이 좋았지.
그러면 그 중에 정말 다행인 게 그래도 또 초기에 발견을 했는데 그러면 네가 방송을 하던 중에 그게 알게 된 거 아니야?
음, 네. 그쵸. 그래서 방송 몇 달 쉬었죠?
어, 네가 그 알고 나서 처음에 심정이 좀 어땠어? 그 당시에? 다 네가 암인데도 되게 희귀한 또 병이니까 그게 치료가 앞으로 항암 치료가 들어갈 걸 알고 대충 네가 알 거 아니야. 그때 심정이 어땠는데?
딱 그 암 진단 받았을 때는 진짜 진짜 엄청 놀랬지. 엄청 엄청 놀래서 그래도 그때는 좋게 생각했죠.
어,
어, 괜- 어차피 항암 치료 받으면 괜찮으니까.
어떻게? 그러면 그 당시에 너 담당 의사가 뭐 완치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
음, 음.
아니면 조금 뭐 많이 좀 희귀한 병이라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 경과를 봐야겠다 뭐 이렇게 얘기했어?
어, 그런 건 없었고 어차피 초기라서 낫긴 그냥 항암 치료하면 되긴 됐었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지금은 치료가 끝났는데 완치라는 거는 뭐지?
음,
오 년 동안 경과를 두고 봐야 된대요.
음. 언제 또 생길지 모르니까.
그래서 오 년 어 재발할 수 있는데 이게 재발하면 진짜 조금 위험한 암이거든요.
어.
그래서 그래서 그 따로 완치는 아닌데 완치는 아니라던데 최대 오 년?
근데 그 뭐냐 처음에 너가 그거 했을 때 부모님도 엄청 속상해 하셨겠다 그러면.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음, 당연하, 그치.
많이 울었어 너는?
저요?
음,
저는 처음에 진단받았을 때는 놀래서 그렇고, 그리고 이제 처음엔 그냥 좋게 생각했었거든요.
음.
근데 이게 항암 치료가 진짜 힘들어요.
어. 그 지켜보는 사람, 지켜보는 사람도 더 힘든다고 할 정도로 진짜 그게 치료가 빡세다고 하더라고, 진짜로.
그래서 항암 치료 되게, 맞아. 그래서 항암 치료할 때 거의 맨날 울었지.
그게 어느 정도 입원을 해서 치료를 한 거야, 그게?
음, 항암 치료가 한, 한 달에, 한 달에 삼 일? 삼 일 치료하고, 몇 주 쉬고, 다시 또 치료, 치료 한 삼 일 하고.
한 달에 삼 일. 어, 어, 음.
음.
그거를 얼마, 얼마 정도 한 건데, 네가?
그거 유월, 사월, 여덟 달에 진단받았지? 그거 한 삼 개월? 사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삼 개월? 음.
그 항암 치료하면서 어떤 생각을 제일 많이 했어?
음, 항암 치료할 때, 어, 왜 걸렸을까? 근데 원인을 모른대요.
음,
원인을, 원인이 없대요.
음.
왜 걸렸을까? 그 생각하고. 아, 항암 치료가 너무 받기 싫었어.
근데 그 이제 그때 너 공지 남긴 거 내가 어디서 봤었는데 근데 되게 또 공지사항에는 뭐 엄청 씩씩하게 글을 적었었잖아.
음. 아, 그때는 진짜, 그때는 근데 괜찮았어. 그때는 안 힘들 때.
아, 별로 안 힘들 때. 실제로 네가 항암 치료를 안 겪어봤을 때였구나.
음, 그, 음, 그치. 그때는 항암 치료 하기 전이었고, 그거 쓰고 나서 항암 치료했죠.
음. 그러면 이제 나는 궁금한 게 너랑 이제 방송을 같이 해보면 되게 여자애 치고는 나이, 나이에 비해서 되게 뭔가 좀 멘탈도 강한 것 같고 뭐 그런데 사실 그게 도, 그게 이제 약간 그 경험이 있어서 그런 거야?
음,
아니면 원래부터 좀 네가 멘탈이 좀 세고 뭐 그런 편이었어?
음,
뭔가 좀 씩씩하거든. 너는 다른 애랑 다르게.
음. 원래 씩씩한 건 있었는데, 원래 멘탈은 그렇게 센 편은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맨날, 원래 좀 막 슬픈 거 보고, 막 그럼 되게 잘 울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감수성은 항상 풍부했었구나.
음, 음.
음,
궁금했었는데, 언제부터지? 언제부턴가 갑자기 그냥, 음, 그냥 항상 밝아졌어요. 밝긴 원래 밝긴 밝았는데, 음.
음.
아마 사회생활 일찍 시작해서 그럴걸요?
아, 맞아. 그런 것도 있겠다.
좀 어른스러운 거?
어, 맞다. 너가 열아홉 살 거의 끝자락부터 방송, 그 뭐고, 사회생활 했다고 했으니까.
어, 어른들이랑, 음, 그쵸?
음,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엄청 힘든 일을 겪고 나, 겪어보고 나니 그런 게 있지.
음, 음.
음.
지금은 괜찮은 거지, 뭐. 계속 거- 그 검사도 받으러 가고,
지금 검사 받으러 다니고 재발만 안 하면 괜찮아요.
어, 지금 생활하는데 문제는 없고.
어, 네, 문제 없어요. 문제 있었으면 방송을 못하죠?
아,
지금 되게 항암 치료 받았을 때보다 되게 괜찮아졌죠?
그래.
그때는 진짜 아예 그냥, 그때는 서 있지도 못했어요.
음,
거의 진짜 쪼그려 다녔어.
힘- 너무 힘들어서.
병원에서. 막 토할 것 같고, 힘들어서. 음.
아, 근데 진짜 다행이다. 그럼 이제는 항암 치료는 끝난 거고, 이제 너도 일상생활을 하고, 하고 있는 거고, 맞지? 그래서 방송하고 있는 거니까.
그쵸, 그치.
아, 근데 진짜 수고했다.
항암 치료 받아본 사람은 알걸. 그리고 약이 진짜 셌어요. 엄청.
희귀병이라서, 맞지?
응급실도 실려갔었어. 음.
아,
<laughs>
아, 진짜 고생했다. 다행이다, 그리고.
아, 나 진짜 힘들어.
왜냐면 이제 시청자, 시청자분들이 이제 네 이제 그런 사연 있는 걸 아는데 난 항상 언급을 안 했었거든, 방송에서는.
출산 고통. <laughs> 어, 네.
왜냐면 이제 그게 정말 네가 얘기한 건지도 모르고 괜히 내가 먼저 언급을 했다가 좀 피해가 가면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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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방송에서는 맨날 물어보던데, 사람들이.
근데 진짜 생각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대단하네. 음, 맞아. 네가 이제 아무래도 지금 시청자도 많아지고 하니까 사람들이 궁금한 거지.
막,